안녕하세요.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입니다. 지난달 말에 처음으로 신통기획 후보지 두 군데가 사업에서 취소가 됐습니다. 지난 8월에 발표된 반대 연번 동의서 의무화 이후로 첫 취소된 사례인데요. 이 외에도 여러 사업지에서 현재 찬반 여론으로 진통을 겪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취소 사례가 많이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사례들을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조심해야 될 재개발 구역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기사를 한번 보면요. 강북구 수유동 170-1번지 일대와 서대문구 남가좌동 337-8번지 일대가 지난달 30일 신통기획 재개발 후보지에서 취소가 됐습니다. 왜 취소됐는지를 살펴보면 반대 동의율이 높아서 사실상 재개발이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자, 반대 동의율이 30%에 이르고 찬성 동의율은 비교적 낮아서 사실상 위반 동의 요건인 50% 그리고 and 면적 기준 2분의 1 이상을 충족하지 못한 수유동 일대, 그리고 남가좌동 같은 경우도 비슷한데요. 주민 갈등이 심화된 곳으로 반대 동의율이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반대 동의율이 무려 32%까지 이뤄서 다가온 일몰 기간 내에 정비계획 위반이 불가능하다라고 이어졌기 때문이에요. 자, 이 부분 살펴보려면 우리가 위반과 그리고 반대 연번 동의서 이 부분 다시 한번 짚어봐야 되겠는데요. 올 6월 달에 발표된 보도자료를 보면 주민 위반 요청이라는 방식을 보다 더 정량화시켜서 발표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정법상 정비구역 지정 요건이 토지 등 소유자의 30% 이상 희망 충족을 해야지 위반 요청이 가능한데 사실은 30%가 아니에요. 30%를 넘어서 50%에서 최대 75%까지의 가점을 부여받아야 후보지라도 선정될 여지가 커지고요. 정량평가로 직선보관법으로 최대 15점까지 가점을 부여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태 추진하고 있는 여러 재개발 예정지들에서도 50% 딱 됐다 그래가지고 주민 위반 요청을 하지가 않아요. 한 70%대 이상까지 충족을 해서 구에다가 위반 요청을 하는 그런 사례가 많이 벌어지고 있고, 또 반대로 반대 동의율을 30% 이상을 충족하게 되면 사실상은 무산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전에도 반대 동의율이 5에서 25%까지 감점 요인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반대가 굉장히 적어야지만 그래도 구역 지정이라도 갈 수 있는 게 현재의 신통기획 재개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제 반대 동의 요건이 너무나 이제 깜깜이로 진행됐다는 그런 지적을 많이 받았었죠. 그래서 찬성 동의서 같은 경우는 이런 위반 연번 동의서를 받았어야 됐는데 반대 동의서는 그 연번 동의서 없이 이 반대 동의율을 충족을 했다라는 지적이 많다 보니까 지난 8월 20일에 반대 동의서도 똑같이 연번 동의 양식을 부여해서 동의서를 받아와라. 이런 식으로 이제 규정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정된 이래로 첫 취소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반대 여론은 굉장히 많이 들끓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각 구역들이 어떤 문제점 때문에 반대 동의를 충족을 해서 취소가 됐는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보면 위치가 수유동 170번지 일대, 일단 위치가 강북구에 위치를 해 있고요. 우이천변에 위치해서 역과의 거리는 꽤나 있는 편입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이 수유역이고요. 이 지역의 노후도를 한번 보면 노후도는 충분히 충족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건물 노후도는 동수 대비해서 무려 78% 가까이 충족을 한 상태고, 나머지 구역 지정 요건도 사실은 거의 대부분 다 충족을 했기 때문에 후보지 선정까지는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반대 동의율이 많이 나왔나를 데이터를 보면 대략적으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조합원 숫자별 비중이 중요해요. 그래서 숫자별 비중을 한번 보면 일반적인 재개발 구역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지분조합원, 다세대 가진 조합원들의 비중이 거의 최소 60, 70% 이상은 되는 구역이 많아요. 왜냐하면 이분들께서는 대부분 다 찬성하시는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 위주로 해서 먼저 찬성 동의율을 확 끌어올려서 구역 지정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수유동 구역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수 비중으로만 보더라도 단독 조합원이 훨씬 더 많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대지 면적을 한번 보면 전체 대지의 86%가 단독 조합원이에요. 그러면 단독 조합원분들의 동의 없이는 절대로 구역 지정이나 조합 설립 인가가 나기가 어려운 구역이라는 걸 유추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전체 대지 면적이 한 3,000여 평이 약간 넘는데 그 중에서 2,800평 이상을 단독 조합원분들께서 가지고 계시는데, 하지만 여기는 단독 조합원들의 개개인 필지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3, 40평대 필지면 여기가 개별적인 건축행위가 불가능하다라는 건데 왜 이렇게 반대가 많이 났을까? 이 지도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위치한 수유동 신통기획이 수유동 백년시장과 바로 맞닿아 있어요. 수유동 백년시장이 이렇게 이제 입구가 생겼는데 바로 여기 사거리 위치거든요. 그런데 시장이 있으면 이 시장에서 뻗어나가는 위치로 상권이 쭉 파고들게 돼요. 그래서 수유동 신통기획의 두 면이 사실상 시장과 붙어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 도로변에 있는 단독 조합원 분들은 그냥 1층에서 월세만 받아도 100만 원, 200만 원씩은 꾸준하게 받으면서 본인이 또 거주 목적으로도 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걸 다 포기하고서 한참 동안의 철거, 이주기간 전부 다 감안해가지고 아파트 한 채 받으려니까 사실은 동의하기가 어려웠던 까닭이 있겠죠. 그 외에도 여기는 보시다시피 구역 면적이 굉장히 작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로주택 정비 사업지처럼도 보이는데요. 불과 3,200여 평밖에는 안 되는 그런 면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 세대가 굉장히 작게 계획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두 가지 이유를 꼽아보자면, 첫 번째로는 구역 내 대지 면적이 3,000여 평 규모밖에 안 돼서 원가가 올라간 이 비용 부분을 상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사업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제적인 이유에 반대가 하나가 있었고, 또 하나는 백년시장과 연계 상권으로 인해서 1층 상가 임대료가 최소 80만 원대에서 100만 원 가까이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단독조합원 분들의 동의를 받기가 상당히 어려웠으리라 판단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여기가 이제 남가좌동인데, 남가좌동은 보시다시피 보다 구역 면적은 넓어요.
노후도도 사실 보면 80%가 넘어가죠. 그러니까 여기도 법적인 노후 기준과 나머지 요건들 다 충족을 해서 후보지 선정까지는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지역은 왜 이렇게 반대 동의율이 높았나를 보면 조합원 수 비중이 여기 역시도 단독 조합원들의 머리 숫자가 거의 50%죠. 그리고 대지 면적으로는 84%를 단독 조합원분들이 가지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구역 면적은 꽤나 큰 편이에요. 전체 합치게 되면 거의 18,000여 평이 전체 구역 면적 대지 면적인데 그중에서 단독 조합원분들의 개별 필지 면적은 한 40여 평대예요. 그러니까 이분들 사실은 수유동과 비슷하게 개별 필지만 가지고는 건축행위가 불가능한 사이즈인데 반대가 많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면 주변이 이제 전부 다 가재울 뉴타운으로 입주한 아파트촌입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명지대 캠퍼스가 위치를 해 있고요. 명지대 캠퍼스 바로 맞은편에는 대학가 상권이 위치를 해 있죠. 그리고 이제 많은 아파트가 입주가 들어가다 보니까 근린 상권이 계속해서 확장을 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 한편으로 이 구역 내에도 작지만 이 백년시장이라는 전통시장이 하나 위치를 해 있죠. 그러니까 이런 요인들이 결합을 해서 사실상 상권이 확장됐기 때문에 재개발 반대 동의율이 많이 나왔다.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연접한 가재울 뉴타운의 아파트 세대 규모가 무려 3,500여 세대 규모입니다. 바로 연접한 규모만 봐도 그래요. 1,000세대, 2,000세대, 1,500세대. 자, 그런데 구역이 이 아파트촌과 바로 맞닿아 있기 때문에 이 전면부에는 전부 다 근린 상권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상권이 확장되면서 임대료가 상승을 했고요. 이분들이 각각의 대지 면적은 작더라도 1층에서 나오는 임대료가 꽤나 세지다 보니까 당연히 반대로 돌아설 수밖에 없었겠죠. 또 명지대에 있는 대학가 상권, 또 구역 내에 있는 백년시장 같은 반대 동의가 많을 수밖에 없게 구역계를 현재 수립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구역계를 다시 수립을 한다고 치면요, 전면부 쪽은 완전히 배제시키고, 그리고 여기 구역이 단순히 여기는 아파트와 연접해 있는 가로구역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모든 구역이 간선도로를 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선도로를 접한 구역을 하나의 통구역으로 묶어가지고 가게 됐을 때 성공한다면 반듯하게 지어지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탄생해서 아파트 시세가 굉장히 높아질 수 있다는 장점은 있겠지만 전면부에 위치해 있는 통건물들은 절대로 쉽게 동의를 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초기 동의율을 끌어높이려면 전면부 간선도로에 위치해 있는 가로구역들은 대부분 다 배제를 시키고 한 12m 폭의 진출입로만 확보되게끔 구역계를 재조정해서 수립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당연히 이 내부에 있는 한 30평대, 40평대 단독주택들은 그래도 찬성에 대한 확률이 조금 더 높으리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점 때문에 여기 역시도 반대 동의율이 30%를 넘어서 신통기획 후보지에서 취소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종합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상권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가장 선호하는 거는 역세권 대단지란 말이죠. 신축에. 그런데 역세권 대단지가 정비사업으로 만들어지기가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역세권 중에서도 환승역세권 같은 좋은 역일수록 상권은 더욱더 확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임대료도 세질 수밖에 없고요. 그런데 그렇게 임대료가 높아진 구역 내에 있는 단독 다가구 근생 통건물 소유자분들은 찬성하는 게 이상한 거예요. 당연히 반대를 하실 수밖에 없고, 그래서 재개발에 있어서의 역세권이라고 하는 거는 자칫 잘못하면 아주 큰 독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재개발 예정지를 찾아다닐 때는 지금 현재 역세권이어서 상권이 많이 발달해 있는 지역들은 웬간하면 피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수유동 구역의 예시에서 볼 수 있다시피 너무 작게 설정된 구역에다가 투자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지양을 좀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왜냐하면 비용 증가에 있어서 굉장히 크리티컬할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소규모 구역들입니다. 시공사가 입찰도 잘 참여를 하지 않고요. 1군 시공사들이 입찰에 참여하지 않게 되다 보면 나중에 이주비 같은 대출을 끌어올 때도 금리 부분 그리고 총량 부분에서 당연히 문제가 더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구역 지정됐다 그래서 무조건 돈 대고 무조건 아파트로 바뀌는 거 아니라는 거 이번에 다시 한번 깨달으셨기를 바라겠고요. 훨씬 더 합리적이고 훌륭한 투자는 예정지 상태에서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프리미엄을 전혀 주지 않고 갭 투자를 통해서 투자 금액을 줄이는 선택, 그것이 가장 재개발 구역에서 훌륭한 투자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요건들을 모두 다 갖추고 있는 투자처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번호로 전화 주셔서 미리 매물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본인께서 직접 이런 선별하는 안목을 키우시고 싶은 분들께서는 주말에 있는 재개발 강의 참석하시면 큰 도움되리라고 보여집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이었습니다.